할렐루야. 오늘도 생명의 삶으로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크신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7절 말씀을 본문으로 영적 전투 상태를 유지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같은 사람이라도 일상복을 입었을 때와 제복을 입었을 때는 확실히 다릅니다. 사람은 옷을 통해서 자기가 어떠한 일을 하는 사람인지를 나타낼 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태도까지도 바꿔나갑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이 삶이 세상과의 영적 전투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하는 말로 서신을 마칩니다. 옷을 바꾸면 마음가짐이 바꾸어지듯이 영적 전투를 인식하며 살아가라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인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의 성도들이 언제라도 전투에 투입될 수 있는 군인들과 같이 살아야 한다라고 가르칩니다. 군인은 언제나 신체를 강하게 단련하듯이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으로 강해져야 합니다. 또한 바울은 마귀의 간계가 언제 어떻게 공격해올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상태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11절과 13절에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전시와 평시가 따로 있지 않기 때문에 언제라도 전투 태세를 갖추어야 한다는 말인 것이죠. 물론 바울은 이 싸움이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언급하여 실제로 칼을 휘두르는 그런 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재확인합니다. 그러나 어쩌면 그리스도인들이 감당해야 할 싸움은 일반 전쟁에서의 싸움보다 훨씬 더 힘들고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통치자들과 즉 권세, 세상의 악한 질서와 싸워야 할 때도 있고요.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즉 사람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악한 영적인 힘과 싸워야 할 때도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실 바울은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셈인데요. 이는 주님이 12 제자에게 요구하신 바와 일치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자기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절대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이 언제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를 덮칠지 모른다는 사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바울은 로마 군인의 이 무장에 빗대어서 성도들이 지켜야 할 덕목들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로마 군인의 이 무장에 대해서 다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신앙생활을 무장 갖추는 것에 비유함으로써 성도들의 기억을 도우려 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신앙생활의 기본은 진리이죠. 그리고 진리는 말씀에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전신 갑주에 대한 설명을 14절에 진리의 허리띠로 시작해서 성령의 검, 곧 말씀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띠에 비유한 이유는 띠가 이 병사들의 이 허리를 바르게 세울 뿐만이 아니라 각종 무기들이 그 띠에 장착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장비는 검입니다. 검. 성령의 이 검은 곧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장 또 중요하게 보호해야 할 신체는 가슴과 배와 머리인 것입니다. 가슴과 배를 보호하는 호심경을 의로, 그리고 머리를 보호하는 투구를 구원으로 비유한 것은 역시 이 두 가지 생명과 관련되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신으로 비유한 것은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연상시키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믿음을 방패로 표현한 것 역시 수많은 세상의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서는 믿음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위협하는 핍박은 불화살의 비유가 됩니다. 전신갑주 중에 내게 부족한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돌아보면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너무 모르지 않는지, 그리고 반복적인 죄에 빠져 있지 않는지, 복음 증거에 게으르지 않는지, 어려운 일 앞에서 원망하지는 않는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겟세마네에서 잠들었던 제자들의 실패를 답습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심령이 갑옷을 벗어서는 안 됩니다. 마음이 해이해져서 신앙의 전신갑주를 벗어놓고 있지 않는지 지금 돌아보십시오. 오늘도 영적인 전투 상태를 유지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